안녕하세요, 산가람입니다. 자, 오늘 그 소나기가 막 온다고 했는데요. 지금 하필 막 산 초입에 들어섰는데 날씨가 깜깜해지네요. 자, 밤에 비가 조금 이렇게 내려서 약 한 5mm 내 많이 오진 않았어요. 그런데 산에 뭐가 났을까 궁금해서 나와 봤습니다. 아유, 초입에 들어서자마자, 자, 이 친구 누굴까요? 자, 흰털이 있고요. 가운데가 약간 들어갔죠, 그죠? 자, 흰털 깔때기 버섯의 유균이네요, 그죠? 자, 지난 영상에서 나왔죠, 그죠? 자, 여기도 있고요. 자, 그 조그만 비에도 이 친구들이, 여기도 보시면, 자, 보세요. 자, 여기도 보이죠, 그죠? 습기에 예민한 이 버섯 친구들은 조그만 비에도 특히 요즘 이 시기에는 금방 반응을 하죠, 그죠? 자, 여기도 아주 어린 유균 친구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흰털 깔때기 버섯, 일명 땅느타리라고 그랬죠, 그죠? 자, 여기 앞에도 보이네요. 이 친구는 아까보다 조금 큽니다. 자, 흰털 깔때기 버섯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면 흰털이, 자잘한 흰털이 보이시죠, 그죠? 자, 가운데는 구멍이 들어가 있고요. 자, 밑에 빗살 보시고요. 이때는 이렇게 잘라 보게 되면 안에 간의 형태로, 자, 특히 노분화가 되게 되면 간의 형태로 된다고 그랬습니다. 자, 어릴 때는 안에 그런 형태는 아니고요. 자, 지금 보니까 눌러 보니까 약간 말랑한데요. 안에 간의 형태가 아마 형성이 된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분은 제 영상 중에서 백설의 미녀버섯이라고 그래서 아주 그 흰털 깔때기 버섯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발생을 하네요. 이야, 여기 보세요. 자, 흰가시 광대버섯입니다. 이야, 이게, 야, 보세요. 아, 여기 또 있네요. 여기 약간 좀 더 어린 유균인데요. 보세요. 이야, 자, 흰가시 광대버섯인데요. 제가 이걸 지역에 따라서 일명 닭다리 버섯이라고 한다고 했죠, 그죠? 야, 이 버섯까지 이제 올라오네. 이거 보세요. 땅을 뜯고 올라오면서 이게 다 뜯고 올라왔네요. 자, 한번 떼보겠습니다. 아이고, 어이, 튼실합니다. 보세요. 이야, 괜찮고요. 이 친구도 한번 떼볼까요?
야, 이거 조금 폈네요. 자, 여기는 보세요. 요 가시가 이게 탈락이 되었죠, 그죠? 이야, 이 친구들은 다 폈습니다, 지금. 이 흰가시 광대버섯이거든요. 자, 이게 노균화가 되었습니다, 지금. 자, 밑면 한번 볼까요? 이렇게 펴졌을 때 밑면 보기 힘든데, 자, 보세요. 자, 주름사람 보이시죠, 그죠? 자, 다 성장하고 나면 흰가시 광대버섯, 일명 닭다리버섯 모습이 이러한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하얘니까 눈에 잘 띄네요. 자, 이거 보세요. 자, 여기도 이렇게 이거 벌써 노균화가 되었네요, 그죠? 야, 여기는 사이좋게 둘이서 아이고 예쁘게 올라와 있네요. 자, 이거 보세요. 자, 이 친구 한번 떼볼까요? 자, 이 친구들은 노균화가 아직 덜 됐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고, 이런. <laughs> 야, 어쨌든 보기 좋습니다. <laughs> 아이, 사이좋게. 자, 아우, 어째 조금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야, 이거 뭐 아주 이 산돼지들이 그냥 아예 그 산에 있는 이 밭을 가라네요. 밭을, 마치 밭을 가듯이 먹이를 찾느라고. 아유, 이거 보세요. 뭐 버섯이 올라와도 이거 남아나겠어요? 이래서 밑에서 흰가시 광대 버섯이랑 보이길래 분위기가 좋다 했더니 여기 올라오니까 이게, 야, 저기 잠깐만요. 자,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나쳐가면서 다시 한번. 아이고, 이 친구 좀 보세요. 2021년 처음 보는, 잠깐만요. 뽕나무 버섯인지 뽕나무 버섯 부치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턱받이 유무로 구별하면 되겠죠, 그죠? 보시면 턱받이가 없죠, 그죠? 턱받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자, 모양 한번 보세요. 자, 위에 전형적인 가운데 쪽으로 진하고요. 가면서 옅어지죠, 그죠? 하나만 떼서 밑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밑면 주름살 보세요. 자, 여기 턱받이가 없죠, 그죠? 턱받이 유무를 가지고 턱받이가 있으면 뽕나무 버섯, 턱받이가 없으면 뽕나무 버섯 부치, 그렇게 구별을 합니다. 자, 이 또 특징이 아래쪽에 보게 되면 색깔이 이렇게 무슨 색깔이라고 하죠? 연겨자색이라고 해야 되는 아주 뿌리 쪽 부분이에요. 약간 어두운 색을 띠는 게 또 하나 특징입니다. 자, 보세요. 안에 속은 꽉 차 있죠, 그죠? 약간 겉면에 비해서 약간 부드러운 긴 한데 속이 꽉 차 있습니다. 이렇게. 파리가. 자, 2021년에 처음 만나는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아까 보였던, 자, 뽕나무 버섯 부치 같습니다. 아직 지금, 오, 밑에도 있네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자, 어이구, 어이구. 자, 아이고, 낙엽 쭉 올라오니라고. 야, 이거 보세요. 자, 이게 신호 같습니다. 이게 뭐 대하 단계도 아니고요. 이제 비가 조금 소나기성이라도 오고 나니까, 자, 때가 때인 만큼 발생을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이렇게 기상 예보에 의하면 계속 이렇게 비가 잡혀 있는데요. 아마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많은 식용버섯들이 올라오겠죠, 그죠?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게 맞는지. 자, 보세요. 턱받이 없죠, 그죠? 뽕나무 버섯 부치입니다. 아, 이 친구 늘 맛있죠, 그죠? 찌개에 넣어도 되고요. 또 많이 채취를 하시면 말려뒀다가 그 육개장 같은 거 있죠? 거기다 넣어도 아주 좋습니다. 발생을 하면 아주 이렇게 다발로 풍성하게 또 여기저기에 뭐 아주 많이 발생을 합니다. 야, 여기는 많이 컸네요. 보세요. 야, 많이 컸습니다. 아, 그러면 뒤에 또 있을 겁니다. 자, 생활버섯이라고도 할 수 있는 뽕나무 버섯. 저기 보세요. 저 밑에 한번 보세요. 자, 저기, 지금 제 눈에 보이는데, 저기, 저기, 저 아래 보면 이렇게 뭔가 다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있죠? 아마 저것도 뽕나무 버섯 부치 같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 물었다가 이런 친구들도 만나기 힘들었었는데, 자, 야산에서 이런 버섯을 보는 것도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자, 우와, 어디 보세요. 이야, 요건 다발이, 오우, 더 큽니다. 아이고, 너무 짚어냈네요. 이야, 이거 보세요. 하하하. 야, 이거, 어이쿠. 아, 예쁘게도 성장했습니다. 야, 드디어 뽕나무 버섯, 뽕나무 버섯 부치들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저게 또 있을까요? 아, 아유, 이러다가 저 위에 있는 걸 <laughs> 놓치면 어떡하죠? 이거 보세요. 대 한번 볼까요? 대. 아이쿠. 자, 이거 보세요. 대부분이죠, 그죠? 아, 여기도 있네요. 자, 이 친구 다발로 한번 떼볼까요? 자, 예, 제가 한번 다 성장을 해서 친구들은 한번 떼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laughs> 야, 이렇게 다발로 쳐져 있죠, 그죠? 자, 그리고요, 지금 오늘 이거 지금 소나기가 예보되어 있어서 하늘이 지금 다시 어두워졌는데요. 자, 아래쪽을 보시면 이 뿌리 쪽에 보시면 약간 겨자색 비슷하게 밑에가 어두운 색깔 띄죠, 그죠? 자, 그리고 턱받이가 없는 것이 뽕나무 버섯 붙이. 여기에 턱받이, 이 정도 턱받이가 이렇게 있으면 뽕나무 버섯. 그렇습니다. 아, 예쁘네요. 자, 야, 조금만 늦었으면 노균화 되어서 녹아내릴 뻔했네요. 아, 이쁩니다. 야, 진짜 이거 많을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야, 저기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참, 이 친구 여기 두고요. 야, 이거, 와, 이 뽕나무, 저기 보세요. 저기 보세요. 저기 보이시죠, 그죠? 맞는 것 같죠, 그죠? 예, 뽕나무 버섯 붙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어휴. 아이고, 맞겠죠, 그죠? <laughs> 야, 여기도 보세요. 자, 야, 여기도 이렇게 다발로 피어 있습니다. 근처를 또 볼까요? 자, 이런 버섯들은 이렇게 멀리서 보더라도 다발을 지어 있기 때문에 아주 작은 유균이 아니면 잘 보이는 편입니다. 저기에는 저기 맞나 아니나 모르겠네요. 저쪽 위에 보세요. 저 위에 나무 보이시죠? 그 아래 뭐가 있는데 저게 다른 큰 독버섯인지 뽕나무 붙인지 모르겠네요. 이야, 아, 예쁩니다. 떼보겠습니다. 으쌰. 자, 보세요. 역시 뽕나무 버섯 붙이죠, 그죠? 이야, 참 이거 볶아 먹어도 맛있고요. 된장국이나 어떤 데 넣어도 맛있어요. 육개장에 넣어도 맛있고요. 아, 전을 부쳐 먹어도 맛있고요. 아, 생활 버섯이긴 하지만 아주 유용하고 식감, 이 줄기 식감 있죠? 이 식감이 엄청 좋아요. 씹히는 식감이요. 아주 훌륭한, 흔하지만 훌륭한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저기 있는 친구 한번 가볼까요? 이 친구도 맞는지. 조금 전에 위쪽에서 어느 쪽이었죠? 아, 에이, 맞긴 맞네요. 보세요. 자, 맞는데 아주 좀 다발일 줄 알았더니 큰, 뒤쪽에 하나 더 있네요. 이렇게 발생한 뽕나무 버섯 붙임이, 그죠? 어이, 아, 이게 보세요. 아, 딱 지금 통통하게 지금 올라오죠, 그죠? 보세요.
뭐 이 상태는 먹는데 아무 지장 없습니다. 원래 이 친구들 올라오면 이렇게 있다가 금방 아까 조금 전에 뗀 거죠. 이렇게 됩니다. 보세요. 자, 방금 조금 전에 발견한 것만 해도 벌써 이만큼 됩니다. 이야, 한때 먹거리는 충분하죠, 그죠? 어우, 많습니다. 이거 아까 봤던 친구네, 그죠? <laughs> 아이고, 저 아래에 있는 버섯을 보러 간다고 뛰어내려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갔다가 보니까 <laughs> 아까 봤던 버섯인데, 보세요. 자, 이거 한번 떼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보세요. 아, 이거 밑에 통통하죠, 그죠? 아, 자, 예쁩니다. 자, 이 뽕나무 버섯이나 뽕나무 버섯 붙이는 이런 참나무로 이루어진 산, 그런 곳에 가면 높은 산 아니어도 야산에 상관없습니다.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세요. 아주 작은 유균들이 보세요, 올라오고 있죠. 뽕나무 버섯 붙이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자, 털귀신 그물버섯입니다. 아, 버섯이 새까맣죠, 그죠? 자, 이거 쉽게 떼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지금 많이 퇴화가 됐네요. 자, 밑면 보시면 검은색이 있고요. 흰색이 마치 표고버섯에서 갈라진 것처럼 저렇게 되어 있죠, 그죠? 대도 이렇게 새까맣습니다. 이 퇴화가 돼서 온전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요. 이 버섯은 보기에는 이렇게 이렇죠. 식용버섯입니다. 자, 털귀신 그물버섯. 이름도 귀신이 붙었죠, 그죠? 자, 이 맛도 괜찮습니다. 생긴 것 다르게. 그물버섯인데요. 이 줄기가 아주 단단해요. 그래서 이 줄기 맛이 괜찮습니다. 자, 생긴 것과 다르게 식용버섯인 털귀신 그물버섯이었습니다. 소나기 올 것처럼 하늘이 너무 어두워서 이 박치가 못해서 자세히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이제 막 해가 나길래 요 햇빛이 비치는 곳에서 제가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립니다. 보세요. 자, 뽕나무 버섯 붙이인데요. 자, 위에 갓 표면을 보시면요. 자, 중심부에서 마치 점을 찍어 놓은 듯이 쭉 퍼져 나가면서 연해져 나가죠, 그죠? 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갓 모양은 보세요. 자, 마치 수많은 점을 찍어 놓은 것처럼 뭐 옆에, 자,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보세요. 이렇게 찍어 놓은 것처럼 쭉 나가면서 옅어집니다. 멀리서 보게 되면 마치 그 중심부, 갓의 중심부가 약간 연한 이런 점을 찍어 놓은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자, 그리고 자, 밑에 자, 주름살 보세요.
자, 주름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대를 보시게 되면 대가 이렇게 거의 크기가 그대로 내려오죠. 그죠? 보통 이 뽕나무 버섯 부치는 이렇게 모두 이렇게 다발 형태로 올라옵니다. 간혹 보면 한 대가 하나씩 올라오는 경우도 있지만요. 자, 이렇게 다발로 올라옵니다. 다발성 버섯이고요. 자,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대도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색깔이 조금씩 짙어집니다. 그지? 그죠? 갈색이고. 자, 지금 얘가 제가 방금 이렇게 떼오면서 이게 시달려서 그러는데요. 아랫부분에 보게 되면 간혹 그 균사가 이렇게 묻어서요. 약간 연한 겨자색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여기에 이쪽 부분에 여기에 턱받침이 있으면, 자, 뽕나무 버섯이고요. 이처럼 턱받침이 없는 것은 뽕나무 버섯 부치, 그렇게 구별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것과 유사한 버섯 중에요, 노란 다발 버섯이라고 해서 맹독버섯이 있습니다. 자, 그 버섯은요, 자, 밑에 버섯 대쪽하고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요, 가쪽으로 보시면요, 푸르스름한 그런 빛을 띱니다. 노란 다발 버섯은요. 나중에 이 영상 편집을 할 때 제가 노란 다발 버섯 그 영상을 비교할 수 있도록 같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맛있는 버섯이고요. 흔하지만 아주 좋은 버섯입니다. 자, 그리고 일부 지역에서는 이걸 뭐 뽕나무 버섯과 그다음에 뽕나무 버섯 부치를 같이 합쳐서 그냥 가다발이라고 이렇게 칭하는 지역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다발이라고 통칭을 하기도 합니다. 뭐 지역에 따라서 명칭이야 여러 개 편의상 붙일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가급적이면 버섯은 혼돈하지 않게 정식 명칭을 불러주는 게 좋습니다. 뭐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오래된 뭐 버섯에 대한 그 전통적 관습을 무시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요. 그런 것도 존중돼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뽕나무 버섯은요, 또 뽕나무 버섯 부치는요, 뭐 그렇게 높은 산 아니더라도요, 인근 야산의 그 참나무 숲 그쪽으로 가시게 되면, 그리고 방향도 그렇게 크게 구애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참나무가 있는 곳이라면 뭐 야산이든, 그리고 야산 중에서 낮은 곳이든 약간 높은 곳이든 어디서든 이렇게 쉽게 발생을 합니다. 자, 아마 가을까지 습만 충분하면요, 가을까지 발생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한 송이도 푸짐하죠, 그죠? 자, 뽕나무 버섯 부치였습니다. 자, 저기 위에 큰 버섯 하나 보이죠? 자, 어떤 버섯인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야, 이 큰 친구 보세요. 이거 보세요. <laughs> 정말 크죠? <laughs> 자, 껄껄이 그물버섯입니다. 자, 위에가 마치 이렇게 보면 이렇게 소보로 빵을 이렇게 엎어 놓은 듯 하죠, 그죠? 자, 그리고 식용버섯입니다. 원래 이렇게 크게 발생을 합니다. 아, 노균화가 지금 되어 가고 있네요. 이거 이 친구를 떼서 모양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자, 보세요. 자, 한번 떼보겠습니다. 뱀이 있는지 보고요. 아, 없네요. 자, 보세요. 줄기도 엄청 튼튼합니다, 이 친구는. 우와, 이거 보세요. 자, 밑에는 그물 형태 맞죠, 그죠? 자, 그물 형태로 되어 있고요. 줄기는 이렇게 황금색입니다. 자, 위에 갓은 이렇게 큰 소보루 빵처럼 이렇게 생겼죠, 그죠? 자, 황금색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형태고요. 자, 줄기도 아주 두툼합니다, 그죠? 자, 역시 황금색이고요. 자, 아래는 그물버섯류답게 아주 그물 형태로 감민면이 되어 있습니다. 단독 발생을 많이 합니다, 이 친구는. 그리고 하나를 발견하면 아주 이 대가 이렇게 커요. 그래서 아주 푸짐하다고 할 수 있죠, 그죠? 엄청 큽니다. 약간 뭐 노균화 되어서 이 친구는 먹기에는 그렇고요. 제가 안 떼려고 그러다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떼봤는데요. 자, 위에 있는 이 갓 윗면은 이렇게 마치 빵처럼 만져보면 빵처럼 이렇게 스폰지처럼 이렇게 눌러지죠, 보세요. 자, 근데 밑에 부분은 대부분은 단단합니다. 그래서 식감 위주로 좋아하시는 분은 이 갓 부분 떼고요. 밑에 있는 이 버섯 대부분만 깨끗이 정리를 하셔서 식재료로 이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껄껄이 그물버섯입니다. 식용버섯들이 아주 본격적으로 올라올 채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 비가 오면 더 많은 버섯들이 폭풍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유튜브로 건강한 세상을 꿈꾸는 약용연구실천가 산가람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